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어떤 환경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심리도 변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강요하는 상황을 만들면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고 피하고 싶어지는 심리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희소성의 원칙에 따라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성의 마음을 안 좋아하기도 만들 수 있고 좋아하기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재회나 짝사랑 성공을 꿈꾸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이성, 즉 상대방이 어떤 해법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나 좋아하는 마음이라던가 싫어하는 마음이라는 게 고정되어 있다고 전제를 깔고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마음이 없으면 자기는 좋아하는 이성과 사귀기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성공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강의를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르코의 생존연애를 잘 모르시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시시각각 상황에 따라서 수시로 변화무쌍하게 변하는 게 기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간의 심리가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상대방이 마음이 없으면 어쩌지라고 생각을 하거나 뭔가 좋아하는 마음의 여지가 남아 있으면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누군가와 연애를 한다고 항상 100%의 마음을 가지고 그녀와 혹은 그 남자만을 생각하면서 평생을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불가능하죠. 즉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라든가 싫어하는 마음을 계속 항상성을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고, 어떤 날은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기도 했다가 어떤 날은 별로 안 좋아하고 의기소침해질 때도 있고, 계속 이게 바이오리듬이라는 걸 타지 항상 100%의 마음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을 지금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루에도 포기할까 말까? 더 진행을 해볼까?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마음이 바뀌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마음이 변하는 게 정상이지 마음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상대방도 마찬가지겠죠. 상대방 마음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 상대방의 마음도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 어머니 밥상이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인간은 어떤 상황을 만들면 그 상황 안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심리는 동일하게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어떤 환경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심리도 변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강요하는 상황을 만들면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고 피하고 싶어지는 심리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희소성의 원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가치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성의 마음을 안 좋아하기도 만들 수 있고 좋아하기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별로 사고 싶지 않은 물건도 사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평소 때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 물건도 갑자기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해서 홈쇼핑이나 광고를 때려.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원래 마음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별로 안 사고 싶은 물건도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부터 배워야 되는 것들이죠. 매력의 3요소라던가 희소성의 원칙이라던가 프라이즈 이론, 프레임 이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시게 될 겁니다. 여자의 마음은 갈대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봐요. 여자의 마음은 갈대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갈대라는 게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서 시시각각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처럼 행동을 하죠. 이 갈대처럼 인간의 마음도 시시각각 바뀌는 그런 것들을 묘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자뿐만 아니라 이것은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실제로 유튜브나 유료 상담을 해보면은 여자만 자기의 감정을 모르는 게 아니라 남자들 또한 자기의 마음이 왜 그렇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이는지 모릅니다. 자기가 왜 어떤 여자를 좋아하게 되는지, 그리고 갑자기 마음이 식어버리게 되는 건지 스스로 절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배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심리라던가 인간의 심리가 어떻게 움직인다라는 거, 그런 거 어디에서 배우신 적 없으시잖아요. 이 세상의 99.99% 대부분의 사람들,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 그런 심리를 갖게 되는지 이런 것 따위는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친구들한테 연애 상담을 해보면 욕하기 바빠요. 편들어주거나 객관적인 분석이나 심리 분석은 전혀 안 되고, 야, 마음이 없는 거야, 떴어, 포기해, 이런 얘기밖에 안 합니다. 왜? 그들은 이런 심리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상황을 분석할 만한 힘이 없기 때문이죠. 아마 경험들이 있으셨을 거라고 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연애를 해보셨지만은 갑자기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거나 어저께는 좋아했다고 얘기를 하다가 오늘은 갑자기 헤어지자고 얘기를 한다거나 이러면은 여러분 입장에서는 사람을 놀리는 건가? 나를 가지고 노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상대방에게 마음을 물어보면은 사실 상대방도 마음을 잘 몰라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그 사람의 심리를 만든 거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미친 사람이 잘 만나던 관계를 포기하고 헤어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나는 얘랑 만났다가 딱 1년 만에 헤어져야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만나는 미친 사람은 없습니다. 따라서 상대방도 이런 마음이 들고 싶어서 드는 게 아니에요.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자기가 찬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런 찬 경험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원해서 참나? 아니잖아요. 그런 어떤 상황들이 있고 그런 상황 때문에 내가 어떤 감정을 느껴서 차는 거지, 상대방에게 애초에부터 찰 마음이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